자, 안녕하세요. 투자가 카일입니다. 자, 오늘은 미국 부동산 얘기 해볼게요. 자, 제가 얼마 전에 휴가로 가족과 함께 하와이를 다녀왔습니다. 하와이에서 한 2주 살기를 하다 왔는데요. 숙소를 알아보다가 와이키키 해변가에 에어비앤비로 결정을 했습니다. 재밌는 게 여기는 에어비앤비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일반 호텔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 에어비앤비 나온 이제 그런 이미지예요. 자, 다른 곳도 그렇지만 하와이도 에어비앤비가 되는 동네가 있고 또 안 되는 동네가 있습니다. 와이키키 해변가는 관광지라서 에어비앤비가 되는 동네예요. 살기는 안 좋은 동네라는 의미이기도 해요. 1년 내내 관광객이 와서 떠들죠. 2주 살기, 한 달 살기 이런 건 좋겠지만 실제 여기서 계속 산다 이러면 이제 좀 시끄러운 동네일 수 있겠어요. 살기 좋은 동네는 에어비앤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하와이도 워드빌리지 같은 좀 고급 동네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동네는 최소 임대 기간이 6개월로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단기 임차인을 동네에서 받질 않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요새 인기 있는 카카오코, 알라모아나 이런 지역에서도 최소 임대 기간을 정해둬서 단기 임대는 가능하지만 에어비앤비로만 며칠씩 사용하는 거 이런 거는 못하게 막아둔단 말이에요. 카카오코, 알라모아나도 아마 최소 1개월, 3개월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걸로 알아요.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좋은 동네에 가면은 임대 주지 않고 집주인들이 이 하와이 집을 그냥 세컨 홈으로 사용하면서 임대를 안 줍니다. 1년 내내 한 달 정도 오면서 자기가 사용하면서 남는 기간을 그냥 내내 비워둬요. 그래서 빈집이 많아서 또 사회 문제가 되기도 한다고 해요. 자, 와이키키 에어비앤비 같은 거는 저 같은 직장인 투자가가 봤을 때는 이게 굉장히 재미난 일 같아요. 이거 호텔들이 하와이는 아시죠? 하와이도 그렇고 괌도 그렇고 다 건물이 오래됐어요. 대부분 워드빌리지 빼고는 다 오래된 건물들이 엄청 많습니다. 60년대, 70년대 지은 호텔들이 많고 또 실제로 외관은 많이 낡았습니다. 이런 호텔을 일반인에게 일정 부분, 일정한 몇 개 방을 그냥 매도를 합니다. 그래서 투자가들이 이런 걸 매입을 해서 또 에어비앤비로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한 호텔에 몇 개의 룸은 실제 호텔로 운영이 되고 또 몇 개의 룸은 그냥 일반 사람들이 사서 살기도 하고 에어비앤비로 활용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자, 우리나라 이제 부동산 투자하시는 사람들처럼 큰 시세 차익을 기대하는 거랑은 좀 개념이 다릅니다. 정말 이거는 월세 투자 목적으로 보여요. 시세 차익도 가지고 있고 또 상황이 좋아지면은 당연히 시세 차익도 당연히 있겠지만 상대적으로 크지는 않을 것 같고요. 또 시세 차익 목적도 아닙니다. 시세 차익만을 생각한다면 하와이에서도 와이키키보다 더 좋은 곳들이 많이 있어요. 개발되는 데들. 근데 그런 데들은 이제 시세가 오르지 않으면 위험하고 또 잘못됐을 경우에 잘 팔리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있는데, 와이키키는 임대 수요가 매우 풍부하고 또 많이 안 오른다고 해도 사고자 하는 사람들은 많아요. 전 세계에서 하와이를 보고 하와이 하면 또 와이키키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공실 걱정은 별로 없겠죠.
가장 중요한 거는 나중에 매도하고 싶을 때 잘 팔릴 것입니다. 전 세계에서 여행 오고 싶어하는 와이키키 호텔이니까요. 자, 하와이 와이키키의 1박 가격은 어떨까요? 이게 오픈형, 원룸형이 많아요. 대부분 1박에 한 40만원 정도. 아, 정말 비쌉니다. 1박에 막 40만원 정도. 그러니까 이게 너무 비싸. 그래서 하와이 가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좀 여유 있는 분들은 그냥 사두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다. 자, 침대 두 개라고 나와 있는 거는 대부분은 침대 한 개에 다른 한 개 침대는 이게 소파 베드로 되어 있어요. 미국은 이런 형태가 되게 많아요. 이 소파가 이게 실제 우리나라 소파 베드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소파 베드 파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침대처럼 변합니다. 되게 재밌더라고요. 투룸이 되면은 가격이 이게 훌쩍 뜁니다. 그리고 침대도 온전히 두 개가 들어갑니다. 또 그리고 소파 베드가 있으니까 침대는 세 개가 되는 거죠. 이런 거는 1박에 막 80만 원대 정도 돼요. 비쌉니다. 만약에 하와이 와이키키 호텔을 사서 에어비앤비를 돌린다 그러면 장단점은 어떻게 될까요? 장점은 내가 쓰고 싶을 때 쓰고 안 쓸 때는 임대를 주면 된다. 인기 있는 와이키키 호텔이니까 초단기 에어비앤비가 가능해서 공실 걱정이 없죠. 그리고 이 관리가 걱정인데 하와이처럼 에어비앤비를 주기 좋은 데들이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은 하와이는 에어비앤비를 관리하는 대행사들이 많이 있고 되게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사서 그냥 에어비앤비 관리하는 사람들한테 주고 그 사람들 수수료 떼고 받는 거예요. 또 내가 쓰고 싶을 때는 이제 연락해서 내가 쓰니까 일정 기간은 에어비앤비 주지 마라 이러면 이제 그분들이 그렇게 또 맞춰준단 말이에요. 그리고 자동차도 여기다가 이제 갖다 놓는 분들이 있어요. 갖다 놓으면은 이제 에어비앤비 관리하시는 분들이 가서 가끔 시동도 좀 걸어보고 해주신다 그럽니다. 그리고 임대 수익률이 괜찮죠. 1년 임대 혹은 이렇게 몇 달씩 임대 주는 것보다 초단기 며칠씩 임대를 주는 이런 에어비앤비가 당연히 임대 수익은 더 좋죠. 인기 있는 와이키키니까 가능한 이야기고 공실 걱정도 없습니다. 자, 세 번째 장점. 생각보다 와이키키 콘도 같은 게 에어비앤비를 주기 위한 그런 콘도 같은 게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물론 이거는 이제 상대적인 얘기니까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를 할게요. 자, 단점은 가격이 싸다고 했어도 투자금이 많이 들어요. 왜냐하면은 예를 들어서 한 75만 달러짜리, 한 10억짜리 호텔 콘도를 산다고 하면은 내 돈이 외국인 같은 경우는 한 50%는 있어야 돼요. 내 돈 20% 내고 나머지도 대출로 할 수 있지만 이거는 이제 외국인 신분으로 쉽지 않고요. 그리고 대출 비율이 많으면은 요새 금리 굉장히 비싸잖아요. 이자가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 돈이 많이 들어가고 할 수 있는 그러한 투자입니다.
자, 두 번째, 대출을 받게 되면은 수익률이 굉장히 나빠집니다. 아까 수익률이 좋다 그랬는데 또 수익률이 나쁘다 그러죠. 이거는 이제 헷갈리는 얘기를 제가 드릴 수가 있는데, 대출을 받을 경우에 대출 금리가 너무 높아요. 그래서 이제 수익률이 나빠진다 라는 의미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니까 좋은 거는 가급적이면 대출을 줄여야 돼요. 아예 안 받거나 좀 대출을 좀 적게 받고 나중에 이제 대출 금리가 좋아질 때 대출을 다시 이제 갈아타는, 다시 받는 그러한 플랜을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미국은 이게 HOA라 그래서 관리비가 있단 말이에요. 경비원, 관리인, 엘리베이터, 수영장 관리 등등 이런 비용들. 미국은 이게 재미나게 관리비를 임대를 주어도 집주인이 냅니다. 세입자는 자기가 쓸 때 이제 수도 전기료 같은 것만 내는 거고요. 에어비앤비는 이런 것도 안 내죠. 그러니까 이 관리비를 집주인이 부담하는 건데, 이런 관리비가 HOA가 호텔, 특히 고층 콘도 이런 것들은 굉장히 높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사는 거는 가격이 싸도 이 관리비가 매달 100만 원 이상 하는 경우, 1000달러 이상 하는 경우가 굉장히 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생각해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수익을 갉아먹는 그러한 요소들이 있을 수 있다. 대신에 또 재산세는 좀 싸요. 하와이가, 이게 미국은 주마다 재산세가 다르잖아요. 하와이는 재산세가 굉장히 싼 그러한 지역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하와이 에어비앤비 두는 거는 저 개인적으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사람의 경우에. 그리고 내가 하와이를 이제 자주 가고 싶다고 하면은 나쁘지 않죠. 하지만 이게 한국의 부동산 투자처럼 하와이를 비롯한 미국 부동산 투자를 접근하면 안 됩니다. 일단 투자금이 꽤 많이 들어가야지 괜찮은 그러한 구조를 만들 수 있어요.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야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큰 수익을 기대하지 않고 내 돈 좀 넣어두고 내가 사용하면서 보유 비용을 이제 월세 주어서 이제 뽑는 정도, 그러한 구조를 기대하고 매수하는 게 괜찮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차라리 기업형으로 개수를 확 늘리면서 사업하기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개수를 늘리면은 관리 비용이 줄어드는 이제 그런 노하우도 이제 생길 거니까 이것도 괜찮죠. 자, 굳이 비교하자면은 이게 강남 쪽 오피스텔하고 좀 비슷한 느낌이에요. 월세는 잘 나오지만 큰 매매 차익은 기대하기는 힘들고, 그리고 또 손해보지 않는 선에서는 매도도 잘 되는 편이니까요. 자, 오늘은 하와이 콘도 투자, 에어비앤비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